이, 이런 구매 과정에서의 어떤 즐거움으로 삶의 그 마키아벨리가 말한 삶에 대한 권태로움을 즐겁게 해주는 그런 브랜드 커뮤니케이션들이 있습니다. 요거 제가 좀 연기를 해드리면 음, 호주에 있는 그 샌드위치 가게 실제 사례이고요. 어, 호주에 있는 어떤 샌드위치 가게 이름이 제플 슈트래요. 제플이 그 샌드위치, 호주의 샌드위치라고 하고 슈츠가 낙하산이잖아요. 그래서 뭐냐? 여기는요, 그 샌드위치 가게 보통 일 층에 있지 않습니까? 뭐 이 층도 아니라 일 층에 많죠. 커피숍이나 일 층에 많죠, 샌드위치 가게. 근데 여기는요, 워낙 그쪽에 경쟁자가 많고 큰 브랜드가 많으니까 여기는 월세가 없어서 어, 그러니까 월세 아껴야 돼서 칠 층에 샌드위치 집을 냈는데 손님이 없더래요. 우리 샌드위치 맛있는데. 그래서 이 창업자들이 고민하다가 이런 생각을 한 거야. 이 구매 과정에서의 재미, 즐거움을 한번 해주자. 우리가 칠 층을 바꿀 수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 이름을 제플 슈츠라고 정하자. 그래서 그 샌드위치 이름, 브랜드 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브랜드 명이 제플 슈츠로 하고요. 뭘 했냐면요, 앱이나 이런 걸로 예약을 하고요. 그 지점에 서 있으면요, 칠 층에서 낙하산을 샌드위치 매달아 가지고요, 던져줘요. 그럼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하면서 받아요. 너무 즐거워해요. 그리고 낙하산 떼서 그 자리에 서서 먹어요. 사람들이 막 옆에 친구들이 박수치고 너무 그냥 즐거운 놀이동산에 온 것 같은 식으로. 물론 맛이 하나도 없으면 안 팔리겠죠. 아무튼 물리적인 한계, 물리적인 약점을 샌드위치 가게, 샌드위치 가게는 빨리빨리 사서 하는 거지 라는 스테레오타입을, 그 열등감 혹은 음, 단점이죠. 칠 층에 있다는 사실을 어? 우리 브랜드 이름 뭐로 하지? 칠, 층에 새는 얻었는데 야, 이런 거 어떨까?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라면은 야외에서 먹는 게 맛있고요, 군내에서 먹은 라면 맛있고요. 이런 것처럼 어떤 상황에서 특, 그 평소와 다른 유니크한 어떤 그 ritual, 이 의식, 행동을 할 때 그 맛의 어떤 그 진짜로 이런 것, 경험과 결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건 이제 하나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예시니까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 업계에서 구매 과정에서 작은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게 뭔지를 잘 한번 고민해 보시고, 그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포탈이나 뭐 구글 네이버에서 experiential benefit case 하시면 제가 언급한 거 외에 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업종으로 조금 해서 한 번 더 보시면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네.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건 이제 우리 가, 어떤 그 가게 칠판에 손글씨로 쓰신 거예요. 남자친구를 업는 법, 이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끌어당기는 그런 거죠. 일. 우리 가게에 와서 케이크를 산다. 이. 그 케이크를 마음에 드는 남자에게 준다. 뭐 같이 케이크 드실래요? 그런 거죠. 삼. 우리 가게 케이크는 정말 맛있다. 당신은 반드시 성공할 것이다. 밑에 만약 그가 당신을 거절한다면 우리에게 와라. 그러면 당신에게 뜨거운 커피 한 잔을 공짜로 주겠다. 그 남자의 얼굴에 부어버려라. 뭐 이건 극단적인 예시지만 사람들은 어찌됐건 그냥 저스트 이거를 산다. 이걸 사서 쓴다. 사서 먹는다. 사서 뭐 메고 다닌다. 이게 아니라 이 안에 어떤 이야기와 경험과 이것들을 좀 사고 싶어 하죠. 저도 프라이탁이라는 가방을 메고 다니는데 프라이탁 알고 계시는 분은 아실 텐데 하나, 세상에 하나뿐인 패턴이고 환경을 좀 생각하는 곳이고 하니까 어, 나도 이런 사람이 <laughs> 되고 싶은 거죠. 그리고 그러니까 그런 구매 의욕도 생기고 내가 이런 걸 한다는 걸 친구들 아니면 알아보는 사람이 있으면, 제가 그래서 며칠 전에는 가, 저랑 같은 컬러의 작은 사이즈의 프라이탁을 맨 사람을 만나서 어 반갑다고 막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야기, 경험, 내가 직접 경험하진 못해도 남들의 그 브랜드에 대한 경험을 내가 뭐 내 에스엔에스의 한 줄 혹은 오프라인의 친구들한테 이야기할 수 있을 만한 회자될 수 있는 그런 experiential benefit 혹은 경험적인 이야기들을 브랜드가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 물론 제품, 서비스, 뭐 플랫폼 너무 잘 만드시죠. 근데 이것들이 우리 브랜드다움, 우리만의 우리다움과 연결돼서 소소하게 테스트를 하셔야 돼요. 대신에 테스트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브랜드를 많이 쓰는 사람들 만나셔야 돼요. 만나서 얘기도 듣고 뭐 맥주도 한잔 하시고 커피도 한잔 하시면서 충분히 얘기 듣고 에피소드에서 나오거든요. 좋은 컨셉은, 좋은 브랜드 스토리는요, 우리 삶에 녹여져 있습니다. 웃픈 이야기. 막, 아, 어떡해. 혹은 어, 야, 그거 재밌다. 우리 삶에 녹여져 있습니다. 동사로 생각하기. 제가 컨셉 흥신소라는 책에서 동사로 생각하기로 엄청 재밌게 시트콤으로 풀어낸 게 있는데 그것도 뒤에 차시에서 제가 잘 설명해 놨으니까 지금 사 차시죠. 뒤 십육 차시까지 싹 다 완강하시기를 추천드리고, Differentiate or Die, 이건 이제 잭 트라우트 책 제목이에요. 차별화하라, 뭐 그런 거죠. 뭐 튀지 말고 차별화하라는 한국 제목으로 그러는데 원제가 차별화하지 못할 거면 죽어라, 이런 원제는 그렇습니다.